리리 안녕하세요, 리키 주니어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 시간에 픽셀 볼트봇, 픽셀 루시봇, 픽셀 맥스봇, 픽셀 세미봇까지 네 종류 전부 다 리뷰했는데, 오늘은 이제 드디어 합체를 시켜봐야겠죠? 자, 제가 지금까지 최종 메카를 많이 소개했죠. 자, 여기에 포스 자이언트론도 있고 특공 엑스트론도 있고, 자, 저스티스 타이탄도 있고, 자, 오늘은 이 네 개를 합쳐서 픽셀 하이퍼킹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 영상 올리고 나면은 이제 미니특공대 시리즈는 당분간 휴재를 들어, 휴재에 들어갈 거고요. 아니면 미니특공대 변신 모음 영상 이런 것도 올릴 수도 있어요. 어쨌든 자, 일단은 이 네 개를 다 합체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 다리를 맞는 맥스봇부터 갈게요. 얘, X, 이때 X 때도 다리 맞더니 지금도 다리를 맞네. 일단 이거를 분리해주고요. 자, 다리를 이렇게 해줍니다. 발을 이렇게 해주고, 자, 자 이렇게 해, 자, 자, 딱 대서 이렇게 해줍니다. 다리를 픽셀 가디언 할 때랑 똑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를, 자, 이거를 좀 힘을 줘야 되는데, 아, 이걸 그냥 분리시킬게요. 그냥 어차피 이 단, 이거 반으로 쪼개야 되거든요. 응! 어, 이렇게 반으로 쪼개면 됩니다. 자, 어, 이거 좀 해야 되는데, 오케이, 됐다. 이렇게 하는 거는 그 뭐냐, 최강전사 때 맥스, 볼트 맥스트론 할 때랑 이렇게 비슷해요. 자, 이렇게 해주고, 자, 여기를 앞부분을 열어서 이거를 이제 합체 연결 부위를 만들어줍니다. 자, 왼쪽 오른발 됐고, 한쪽도 똑같이. 오, 왜 안, 이거 합체, 이거 왜 끼는 게 힘드네. 됐다. 자, 이렇게 하면 다리 완성. 자, 그 다음에 루시봇 갈게요. 자, 일단은 여기를 분리를 해주고, 이거 앞부분도 빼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 이거를 분리시켜서, 자, 당깁니다. 자, 이렇게 딱, 딱, 예, 맞춰주고, 자, 그럼 이렇게 딱 해줘요, 모양을. 자, 이 상태에서 이거를 접어주고, 뒤쪽에 더 큰 연결 부위를 해줍니다.
어, 자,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에 맞춰서 딱 끼워주면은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분리한 이거를 자, 픽셀 워리어 할 때랑 똑같이 해줘서 자, 여기다 붙이면은 루시봇도 준비됐고요. 그 다음에 볼트봇, 자, 이거를 분리해주고 딱 해줍니다. 오, 이렇게 해주고 뭐 픽셀 워리어 합칠 때처럼 똑같이 그림을 만들어주고, 자, 이렇게 해주면 앞부분은 됐고 뒤쪽은 이렇게 해줘서 이 상태에서 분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좀 내려주면은 는, 자, 이렇게 하면은 오, 볼트봇도 준비 완료됐고요. 자, 마지막 세미봇, 이거를 프로펠러를 분리해주고 이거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뒤쪽에 있는 거를 떼서 자, 이거를 분리시키고 자, 자, 이렇게 활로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올리고 분리를 시켜주는 게 더 나아요. 분리시켜서 하는 게 더 편합니다. 자, 이렇게 내려주고 그 다음에 오, 이렇게, 이게 맞나? 자, 이렇게, 아, 이게 아닌, 아, 이게 아닌가? 잠깐만. 아, 아니구나. 자, 이걸 이 상태로 이렇게 딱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딱 해주고 이 프로펠러를 이렇게 위로 올려주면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하면 돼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세미봇도 준비가 됐죠. 자, 이제 합체를 시킵니다. 자, 루시봇은 여기 홈에 맞춰서, 어우, 좀 뻑뻑하네요. 어, 자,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부터는 좀 높이를 높여야겠죠? 카메라를 좀 더 높이 세워놓고, 이 볼트봇은 저 여기 홈에 워리어 합체할 때처럼 똑같이 딱 해주고 여기를 딱 홈에 맞춰주면은 됩니다. 자, 이러면 볼트봇도, 잠깐만, 이거 여기가 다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여기 연결 부위에다가 세미의 팔을 잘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됐고, 자, 그 다음에 이 얼굴을 올려서 아까 분리한 이 볼트 거를 이렇게 내, 접어서 얼굴에다가 붙여야 되는데 왜 안 되지?
이게 슬라이스 형식으로 이렇게 다 붙여주면은 자, 이렇게 얼굴이 좀 더 멋있게 바뀌었죠. 그 다음에 맥스 분리시킨 거랑 세미 분리시킨 거를 합쳐줍니다. 홈에 맞춰서 딱 이렇게 합체시키고, 이 동그란 거 보이시죠? 이거 이거를 여기 홈에 맞춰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럼 가슴이 좀 멋있어졌죠. 그 다음에 세미봇에 들어있던 이 초록검을 아까 분리한 세미 프로펠러에 합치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무기를 이렇게 딱 주면은, 자, 이렇게 하면 픽셀 하이퍼킹 완성되었습니다. 오, 전체적인 디자인부터 평가하자면은 포스 자이언트론보다는 멋있어요. 약간 덕지덕지 붙어있는 느낌이 나긴 나지만 그런데도 그래도 꽤 멋있는 느낌이 나요. 모티브가 게임이다 보니까 이게 네모네모한 느낌이 좀 많이 나고, 이 검 부분은 그래도 약간 저는 애매하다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딱 게임 테마 느낌은 나는데 너무 뭐가 크기만 한 느낌이라서 약간 아쉬워요. 어, 그래도 검 뭐 크니까 그래도 임팩트는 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뭐 관절도 뭐 준, 준수한 편인 것 같죠. 이게 이렇게 딱, 어휴, 이거 왜 안 걸렸구나. 자, 이렇게 딱 되고, 관절도 이 정도면 뭐 평범한 편이고. 자, 이제 크기 비교해볼까요? 자, 먼저 엑스트론부터. 원래는 가장 작았거든요, 얘가. 이, 근데는, 자, 한번 볼까요? 자, 보니까 엑스트론이 약간 더 커요. 뒤에 세미가 있으니까. 엑스트론이 원래 가장 작은데도 이 정도면은 픽셀 하이퍼킹이 최종 합치를 했는데도 좀 많이 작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도 생각, 그 개별 메카들끼리 비교했을 때는 좀 진짜 작다 이런 느낌이 났었는데, 이거는 딱히 크게 작다는 느낌은 안 나요. 진짜 차이가 엄청나다 이런 게 아니라 약간 진짜 약간 도토리 키재기 느낌입니다. 저스티스 타이탄이랑 비교해볼까요? 오, 확실히 차이는 별로 안 나죠. 자, 일단 이거 한번 카메라를 좀 크게 해서 최종 메카들끼리 뭐 이렇게 해볼까요? 한번 잠깐만 좀 해가지고 카메라를, 이야, 포스 자이언트론, 특공 엑스트론, 픽셀 하이퍼킹, 저스티스 타이탄. 자, 이렇게 네 개 모이는 거, 오, 꽤 멋있네요. 이 카메라가 커서 이거 가로로 하면은 화면까지 이상해질까봐 그냥 이렇게 해놓을게요. 와, 이렇게 네 개 모여, 모여놓으니까 멋있네요. 그래도 전체적인 디자인은 그래도 어, 준수하다. 엑스트론급 정도? 딱 더 엑스트론보다 좋다 나쁘다 없이 그냥 딱 이 정도 사이즈요. 저스티스 타이탄은 진짜 너무 멋있는 거고, 포스 자이언트론은 너무 구린 거고, 딱 이렇게 해서 전 개인적으로 딱 이 순으로 순위 매겼다. 굳이 이 둘 중에 하나 뽑자면은 어, 그래도 얘를 뽑을 것 같아요. 그나마. 그러면은 이제 저는 사, 삼, 이, 일 이 순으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아무리 멋있든 저스티스 타이탄 진짜 못 따라합니다. 이거는 진짜 레전드예요. 레전더리 레전드. 근데 최강공룡 미니특공대 보니까 렉스 카이저, 와, 개멋있, 아이고 <laughs> 욕하면 안 되는데 죄송합니다. 진짜 멋있습니다 진짜. 와, 근데 이 공룡이 슈퍼 공룡 파워 때는 개인적으로 메카 디자인이 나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쉬운 느낌이었는데 그래도 야, 진짜 기대 많이 됩니다. 자, 최강 공룡 때 돌아오는 걸로 하고 미니 특공대 잠시만 adiós. 자, 이렇게 픽셀 하이퍼킹 리뷰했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 리리바.